하나바이블 청소년부 이 과정 이 학기 사십이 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자, 우리 사십이 과는 새로운 단원이죠. 십이 단원입니다. 우리 십이 단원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는 제목으로 진행이 됩니다. 사십이 과, 사십삼 과, 사십사 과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 제목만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이 과입니다. 성령님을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십삼 과의 제목은 의심하는 자에게 믿음을 주신 예수님. 사십사 과는 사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사십이 과부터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사십이 과는 성령님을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네, 우리 학습 개요입니다. 배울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다룹니다. 그 중에 외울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학습 요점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신다 이고요. 우리 교육 목표만 우리 선생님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심을 믿고 성령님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셨음을 알고 그 인도를 따라 살도록 간다. 네, 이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학습을 해 나갑니다. 자, 말씀을 기억하다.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이나 단어를, 문장을 정리합니다. 그 다음 숲을 만나다. 보혜사, 죄, 의, 심판, 진리로 인도하심, 영광을 나타내심, 이 네 가지의 키워드를 사용해서 배울 말씀의 내용을 설명하고 질문과 답의 빈칸을 채웁니다. 그 다음 나무를 보다 단계에서 큐알코드 영상을 시청하고 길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는지를 생각합니다. 그 다음 열매를 맺다 단계이죠. 스텝 일과 이의 질문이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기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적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기 위해 지금 내가 순종해야 할 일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적어봅니다. 그리고 길을 걷다 해서 이것들을 다짐하며 살아갑니다. 네, 그럼 우리 학생용 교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사십이 과의 첫 번째 단계에 보죠. 숲을 만나다. 오늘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해 봅시다. 보혜사, 죄의 심판, 진리로 인도하심, 영광을 나타내심, 이 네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정리를 하는 것이죠. 자, 보혜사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후에 오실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가실 것이라고 미리 말씀하신 거죠. 이 성령님께서는 스스로 죄 없다 하는 자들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위선을 떠는 위선자들에게 죄를 짚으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자이십니다.
어, 이 성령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짚는 것뿐만 아니라 깨닫게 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진리로 인도함을 받게 된 자들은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나타내시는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그곳에 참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 아래에 질문과 빈칸을 채워 넣습니다. 질문은 이렇게 나와 있죠. 보혜사이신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네, 선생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답이 뭔지. 네, 정답을 넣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옆에 보시면 역시 그림 묵상이 있죠. 네, 그림만 보시지 마시고 어, 그 아래에 우리가 외워야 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어, 외울 말씀을 통해서 그림을 깊이 묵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외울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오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네, 그 아래 더 하나 바이블까지 우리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줄 문장 함께 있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그 인도를 따라 매일의 삶을 살아갑시다. 네, 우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단계 뭐가 있죠? 나무를 보다 단계입니다. 큐알코드를 통해서 영상을 보시고 예, 여러분은 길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아이들이 생각하고 답하고 또 다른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그러한 시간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가서 열매를 맺다 스텝 원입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는 나의 일은 무엇인가요? 네, 생각해서 적게 하시고요. 스텝 투로 넘어갑니다. 성령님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기 위해 지금 내가 순종해야 할 일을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네, 구체적으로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적게 하시고, 네, 그 아래에 길을 걷다이죠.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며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기 위해 기도하고 스텝 투의 다짐을 실천해 봅시다. 네, 특히 이번 과에서는 우리 선생님께서도 구체적인 것들을 직접 아이들과 나누어 주시고 실천해 주시고요. 어, 매일매일 어, 단톡방 있으시죠? 단톡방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어, 나누어 주시고 또 삶으로 보여주시고 그렇게 동기를 부여해 주시면 더 풍성한 공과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네, 사십이 과 성령님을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인 것, 우리가 위선자인 것, 우리가 심판받아 마땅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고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진리 앞에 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그것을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미세하게 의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